안녕하세요, 노간신입니다. 자, 오늘은 스쿼드 배틀에 대한 문제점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자, 스쿼드 배틀 이번 작에서 나온 무과금들을 위한 아주 좋은 컨텐츠죠. 제가 네이마르를 사기까지 아주 큰 영향을 준 컨텐츠인데요. 조금만 노력해도 좋은 보상을 주는 꿀 컨텐츠입니다. 자, 하지만 이 컨텐츠에 약간 문제가 있는데요. 우선 온라인 컨텐츠가 아니라 싱글 컨텐츠라 컴퓨터와 AI 대전을 벌여야 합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EA 이펙트라는 게 발생하는데요. 이 이펙트가 사람을 매우 짜증나게 합니다. 무기력하게 지고 있던 컴퓨터가 갑자기 메날두를 빙의해서 엄청난 패스와 움직임으로 골을 넣는다던가, 골키퍼가 야신이 빙의된 움직임으로 모든 골을 막는다던가, 내 모든 슈팅이 포스트에 맞을 수도 있죠. 이런 여러가지의 불이익이 있어요. 근데 뭐 이런 불이익은 게임의 극적인 재미를 위해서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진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자, 바로 이런 상황들입니다. 여러분도 스쿼드 배틀을 하면서 이런 경험이 모두 있으실 거예요. 자, 네이마르가 개인기로 활로를 만들고 있는데요. 아, 개인기 아주 잘 들어갔어요. 자, 이제 두 명만 벗기면 되는 상황인데, 근데 여기서 볼이 상대 수비수에게 맞고 굴절이 되는 상황이에요. 자, 이 볼은 제 플레이어의 몸을 통과하여 상대에게로 소유권이 넘어갑니다. 자, 어이가 없죠. 자, 하나 더 보겠습니다. 데울로페우가 사이드에서 볼롤로 컷인을 시도하지만 에릭 바이가 공은 건드리지도 않고 몸통 박치기를 시전해 데울로페우를 그냥 담가버려요. 자, 보세요. 공은 건드리지조차 않았는데 이거 파울도 안 나왔어요. 그냥 와가지고 몸통으로 박아서 데울로페우를 쓰러뜨렸는데 이거는 진짜 파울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게 원래 페널티킥이 나와야 정상인데, 자, 봐봐, 이거 너무 심하죠? 자, 이런 경우가 진짜 한두 번이 아니에요. 이거는 하메즈가 사이드에서 드리블 중에 슬라이딩 태클이 들어오는데 태클은 발에 걸려서 하메즈가 넘어지지만 파울이 나오지 않으며 그대로 게임이 진행됩니다. 자, 보시면은 발부터 건드려요. 발 건드리고 공을 건드리는데 이러면 원래 파울이 나와야 하지만은 스쿼드 배틀은 나오지 않아요. 스쿼드 배틀을 하다 보면은 이런 판이 진짜 한두 번이 아니라 몇 번씩 일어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이 모드에서는 저를 포함해 모두 어쩔 수 없이 당해야 하는 상황이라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멘탈을 지켜드리며 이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서 모아봤어요. 근데 뭐 어쩌겠어요. 게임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여러분들도 뭐 이런 상황 나오면은 그냥 허허 웃어 넘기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노간신이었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